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 변형된 예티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은 구백십삼에서 구백십사 렙의 공명 레벨을 달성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즌 장비에 관련된 것도 현재 지금 치는 기준은 모든 것들이 만렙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걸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부터 시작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꿈의 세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등 정도로 랭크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아직 오늘 월드보스를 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월드보스를 치고 나서 이 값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는 아마 오늘 또 다른 영상을 제작하기는 좀 곤란할 것 같고요. 내일 제가 꿈의 세계 영상을 만들 때 그 부분에 관련된 결과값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친 랭크 자체는 한 요 정도가 되죠. 칠만 백팔십삼, 그 다음에 그보다 조금 높은 게 이거보다 천 밀리언 정도가 더 나온 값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장 랭킹을 봐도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있는 공명 레벨 제가 구백십 레벨 넘어선 정도, 그 다음에 장비 레벨이 만렙이 되어 있으면 일단 괜찮은데 월드보스를 치는 것만으로도 경험치가 더 많이 들어와서 더 높은 레벨이 될 거예요. 구백십삼 렙 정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께 도전했을 때 들어가는 보정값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정값 같은 경우에는 팔백오 렙 정도가 되어 있거든요. 이게 오늘 월드보스를 다 마무리하고 나서 어떤 값들로 변하는지는 차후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내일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해온 여섯 개의 영상은 이러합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영상들과 같은 무한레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올려드릴 때는 날짜를 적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중에서 내 공명 레벨이 현재 지금 보는 렙과 좀 다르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전주에 있는 것들을 아래쪽에 있는 PVE 재생 목록을 통해서 그 카테고리에서 확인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값들 중에서 지난주에 있었던 거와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일단 고점 덱 같은 경우에는 티스니아를 사용하는 게 동일하긴 한데요. 지금 아래쪽에 있는 덱들 중에서 다섯 번째 있는 덱 육만 이천팔 밀리언이라는 수치를 내는 값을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낮은 덱이긴 하지만 가져왔습니다. 왜냐면은 기존에 있었던 값들 중에서 한 육만 정도가 나오는 게 보통, 그 다음에 육만 천 정도에 나오는 보통 에프투피, 그러니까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덱이었는데, 그 중에서 기존에 사용해왔던 소니아와 그 다음 신바트 그리고 후긴을 사용하는 덱이 쌍둥이가 저랭크, 그러니까 레전드 플러스나 요 정도만 된다 하더라도 육만 이천팔 정도로 기존에 있었던 무소과금분들의 덱보다 조금 더 높은 고점이 나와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고 실제로 여러 군데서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값을 가지고 사용하신다면은 내가 쌍둥이의 진화 정도가 좀 낮다 하더라도 꽤 의미 있는 값들을 여러분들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디어 우리가 나설 시간이군.
나머지 덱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세 가지는 쌍둥이를 사용하는데 아래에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쌍둥이를 사용하지 않는 덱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의미 있는 수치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아, 에디에 대해서 써있죠. 뭐 갓 어디 이렇게 써있는데 그 에디 같은 경우가 이번에 거의 모든 덱들에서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에디를 사용했을 때 쌍둥이가 없다 하더라도 상당히 높은 고점을 그에 준하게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라크와 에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고점이 나오는 덱이 있는데 지금 공명 레벨이 꽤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균형술이에요. 첫 번째 있는 덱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 건데 균형술로 테스트를 했을 때랑 그 다음에 초검술을 테스트했을 때랑 어떻게 딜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투 같은 경우에는 초검술을 사용하면서 이 메타 기믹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티스니아가 고점을 내는 이유 자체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누적 데미지가 가장 많이 들어가면은 이 변형된 예티 같은 경우는 그 친구를 눈사람으로 만듭니다. 여기서는 지금 에디가 모든 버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에디가 눈사람이 되는데 눈사람 되기 전에 티스니아가 이렇게 시간을 멈춰서 되기 전에 딜을 넣고 그 다음 눈사람으로 에디가 만약에 눈사람이 돼요. 됐죠? 그러면 그거를 굉장히 빠르게 깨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서 하라크가 티스니아를 잡아먹어요. 근데 잡아먹기 전에 아까 궁극기를 써서 한번 이렇게 본인의 시간을 갖는 걸 썼죠. 이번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이나 써주네요. 지난번 같은 경우에 공명 레벨이 낮아서 이걸 한 번 썼거든요. 방금 같은 경우에는 누적들을 넣는 것 자체가 티스니아가 가장 높은 누적들이라서 티스니아가 눈사람이 됐고 티스니아의 영역 안에서 그 눈사람이 적으로 판정되기 때문에 티스니아가 공격을 받는 상태가 됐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하라크가 마지막에 죽으면서 딜 넣어서 육만 삼천 정도가 나왔죠. 그러니까 초검술을 넣었을 때는 오히려 티스니아가 누적들을 가장 지금 맞는, 많이 넣는 상태가 돼서 별로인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균형술을 넣어서 한번 딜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가장 높은 딜을 에디가 넣어서 에디가 계속 얼고 그 전에 티스니아는 한 번에 본인의 영역으로서 시간을 정지시키고 딜을 넣어준 상태에서 에디를 풀어주고 티스니아가 하라크에게 잡아먹히는 요런 구조가 돼서 계속해서 에디와 마지막에는 하라카 딜을 넣고 그 티스니아는 궁극기로 시간을 멈추면서 딜을 넣어주는 그 구간이 존재한다. 요게 핵심인데 지금 초검술을 넣었을 때는 오히려 딜 쪽으로 방어력을 깎아주는 효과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티스니아가 충분히 많은 딜을 넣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얼어있는 요 상태가 역시 티스니아가 되는 상태네요. <laughs> 이게 계속 티스니아가 첫 번째 구간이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치고 에디가 지금 딜을 생각보다 못 넣고 있는 건지 한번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역시 이번에도 티스니아가 가장 높은 딜을 넣었지만 하라크가 잡아 먹어버리죠. 이렇게 하라크가 잡아 먹어버리는 상태가 되면 그 다음부터 누적딜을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에디 또는 하라크가 되는 상황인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에디가 지금 눈사람이 됐죠? 바로 풀어준단 말이에요. 왜냐면 바로 옆에 있는 딜러가 하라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까 육십삼 으로 끝났었는데 지금은 뭐 한 이십 초, 십오 초가 남은 상태에서 육십삼을 간단하게 넘어서는 순간이고요. 그 다음 죽는 건 이제 카투투카, 카투투카가 죽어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나오는 딜은 육구구팔팔. 역시 제대로 된 딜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칠공일팔삼에 근접하는 수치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균형술이 어, 좋은 것 같다라는 이야기까지 마무리까지 드리면서 전투 양상까지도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 이 덱들에서 대체할 수 있는 영웅이나 위치 변경 같은 것도 활용해서 사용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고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더 큰 힘이 되니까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